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시는 자유형, 특히 기초 부분에서 많이 힘들어, 힘들어하시는데 자유형 팔 돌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손바닥 그리고 전완근 그리고 이두근 안쪽을 한번 만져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렇죠. 아저씨 지나가세요, 빨리. <laughs> 자, 자, 이때 이 안쪽을 이용해서 물을 잡는 거 되겠어요. 근데 보통 우리 기초분들이 생각할 때 원 사이클로 돌린다고 생각하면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물을 눌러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우리가 수면이 있으면 그대로 양손을 편하게, 나는 지금 수평뛰기를 하고 있다, 물속에 떠 있다고 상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상태에서 물을 자기 안쪽 배꼽 쪽으로 손을 당겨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대로 눌러서 누른 상태가 하나, 그 다음 구분 동작으로 갈게요. 그 다음에 둘. 자, 엄지가 자기 허벅지를 스치면서 왼쪽 팔은 밀어준다고 생각하시고 골반을 살짝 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알겠죠? 이 동작. 그리고 지금 손 동작 같은 경우는 너무 위로 올릴 필요가 없어요. 가볍게 그대로 올라오면 여기 살짝 새끼손가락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여기서 그대로 높이 올리지 마시고, 가끔씩 높이 올리라는 분들도 많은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대로 하나, 둘 했으면 가볍게 어깨를 돌려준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앞으로 물속에 들어갈게요. 알겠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그대로 옆으로 스윙하듯이 셋. 이때 주의할 점은 약간 어깨를 돌려준다는 느낌이에요. 그죠? 내가 여기서 잠깐만 하나, 둘, 살짝만 돌려도 물속에서는 내가 이미 몸통이 돌아가 있기 때문에 팔이 많이 위쪽으로 올라가 있어요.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네, 이제 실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동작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수면에 있으면 눌러주고 뒤로 밀어주고 눌러주고 밀어주고, 항상 구분 동작을 해야 됩니다. 눌러주고 밀어주고 밀어주면 반대쪽 어깨 나오겠죠. 이때 중요한 게 손이 따라가면 절대 안 됩니다. 따라가면 안 돼요. 이쪽 손은 그대로 일직선을 유지하셔야 돼요. 목표물을 향해서. 이거는 운전대와 같은 거고 이거는 바로 추진력을 얻는 모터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당기면서 쭉 밀어줘서 어깨 오픈 시켜주고, 자, 실전을 가보도록. 자, 아시겠죠? 편하게 무릎 누르고 당겨주고 그 다음에 손을 가볍게 어깨를 든다 생각하시고 어깨가 엄지까지 온다 생각하시고 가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도록 할게요.